자, 다음 다시 한번 가봅시다. 혹시 필기를 나는 더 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어, 사진을 드릴까? 아니면 그냥 지금 촬영을 좀 할래? 음, 나는 좀 다 적어야 됩니다 하는 분들은 그냥 판서를 좀 찍어주세요. 시간을 문제를 좀 풀고 그리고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으로 가봐요. 일 번을 보니까 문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수 n이 이와 십일 사이일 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마이너스 열여덟의 n제곱근 중에서 뭐가 존재하면 좋겠냐면요. 음의 실수가 존재하도록 이라고 하는 모든 n값의 합은 이렇게 얘기했거든. 자, 그러면 일단은 아까 우리는 n제곱근의 실수의 개수 뭐 이런 것들 얘기했잖아. 그래서 요런 부분들 혹은 문제가 살짝살짝 디테일이 바뀌어 나왔을 때 내가 가장 쉽게 대응하는 방법 자체가 실수인 제곱근을 그래프상에서 구해냈던 과정을 복귀해 보시면 돼요. 다시 갑니다. 일단 보세요. 요 말이 제일 먼저 헷갈릴 거란 말이야. 저 앞에 복잡한 친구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blah blah, 그지? 얘의 n제곱근 중에서 음의 실수인 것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얘가 누가 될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자. 이걸 내가 large A라고 한번 해보자고. 괜찮아? 그러면 이 n제곱근이라고 표현한 애가 x잖아요. 그쵸? 그러니 이건 상황이 지금 아, x의 n승이 large A가 되는 상황이구나 까지 파악되셨어요? 중에 나는 이 x가 음수가 되는 케이스를 찾고 싶단다? 라는 거예요. 까지 내가 알고 있는 정보와 매치를 시키면 한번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 내가 y는 x의 n승을 그려야 하는데 n이라는 친구가 홀수인지 짝수인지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진다고 했으니 짝수일 때를 먼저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될 거잖아. 자, 그려놓고 보니까 large A가 일단은 양수로서 주어져야 제곱근이라는 게 존재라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맞니? 그리고 그때 양수인 제곱근과 음수인 제곱근이 어때요? 모두 존재하고 내가 원하는 건 뭐였지? 음의 실수인 제곱근이 존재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파벳 E를 뒤집어서 쓰면 존재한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제곱근 중에 음의 실수가 그저 존재하면 좋겠다라고 했으니 제가 쓸 수 있는 건 아, A가 영이면 영이고요. 음수는 안 나오니까 어떤 상황인 거야? A가 양수고 N은 짝수예요 라는 결론이 나오더라는 거죠. 두 번째. 그래? 그럼 만약에 n이 홀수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고 보니까 홀수일 때는 y는 x의 n승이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줘야, 자, 음의 제곱근은 x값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x값이 음수가 나오기 위, 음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a가 음수로 주어져야 되죠. 맞아. 그러니 이 경우는 a가 음수고 n이 홀수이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자, 계속해 볼게요. 제가 a라고 쓴 건 여러분이 이 큰 걸 다 들고 다니면 너무 마음이 심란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a라고 쓴 거잖아요. 다시 넣어주셔야죠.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마이너스 열여덟이 영보다 클 때, 여러분 이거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과정은 생략할게요. 삼과 육 사이. 그지? 중에 이노야, 중에 여기에 들어가는 짝수는 누가 있겠니? 사밖에 없죠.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A가 음수예요. 즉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빼기 십팔 니가 음수예요, 여러분. 그럼 얘랑 쟤랑은 지금 부등 방향만 바뀐 거니까 n의 값이 삼보다 작던가 n의 값이 육보다 크면 돼요. 가 끝이 아니고 최초의 문제의 조건에서 자연수 n은 이와 십일 사이였습니다. 맞죠? 그러니 너는 십일까지, 너는 이까지 또 찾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가능한 n이 지금 무슨 수? 홀수라고 했잖아. 여기서는 안 나옵니다. 가능한 n은 칠, 구, 십일 이렇게 세 개 나옵니까? 자, 문제가 원하고 있는 게 뭐죠? 이 친구들의 합이었을까요? 그러한 n들의 합. 이렇게를 원하고 있으니 답을 내주시면 돼요. 괜찮아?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구 번 먼저. 제가 지금 일 번, 구 번, 십 번이 굉장히 유의미한 내, 문제들이자 유형이라 먼저 정리를 하고요. 중간 문제들은 다 그 사, 그 이후에 풀게요. 인우야, 왜 어디 이해 안 가? 자, 정리가 되셨을까요? 자, 제가 일 번, 구 번 그리고 십 번 다 필기 한 번 해줄 테니까 십 번 풀 때까지 필기 안 지울 테니까요. 그냥 따라오세요. 십 번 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사 로그의 육십사에 사 엔 플러스 십육분의 삼. 네? 뭐라고요? 사 로그 육십사에 사 엔 플러스 십육분의 삼. 이 뭐가 되도록? 정수가 되도록 하는 천 이하의 자연수 n들을 모두 다 구하여 더하여라. 고 했어요. 자, 이게 다야. 여러분, 이 문제는 굉장히 심플하게 적혀있죠. 잠깐만, 인우야? 저거 안 지울 테니까 필기 조금 이따 해. 이 문제가 어렵거든요. 지금 따라오셔야 돼요. 구 번 필까요? 구 번 필까요? 정신 안 차리지? 좋은 말로 할까? 아, 방금까지 좋은 말이었는데. 자, 문제가 한 줄이야.
다시 봅시다. 그러니까 쟤가 뭐가 되면 좋겠대? 정수가 되면 좋겠대. 그치? 그럼 여러분 이 문제를 만났을 때, 자, 지금이 수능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이게 문제 넘버가 그렇게 앞번호가 아니고요. 정답률이 그렇게 높았던 문제가 아니에요. 많이들 틀렸던 문제인데요. 어, 어때요 되게? 당황스럽겠죠? 너 뭐야? 왜 이따위로 생겼어? 이런 느낌 아니야? 자, 관찰을 좀 해봅시다. 그럼에도 이거를 푸는 방법은 기계적으로 정수 문제 잘 풀었던 애는 기계적으로 잘 풀었어요. 일단 한번 볼게요. 관찰을 좀 해볼 건데 이 식 생긴 게 앞에 이 사 얘도 좀 거슬리고 또 뭐가 거슬리지? 아, 육십사 얘도 좀 거슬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음에 안 들지 않아요? 이거 잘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분모가 n에다 일 넣어봐. 이십, n 자연수거든. n에다 일 넣어봐. 이십이지? n에다 이 넣어봐. 아무튼 크다, 그지? 그러면 여러분 이거 정수는 정수인데 무슨 정수게요? 음의 정수입니다. 오케이? 얘는 양의 정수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너는 음의 정수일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얘는 뭐 일단은 뭐가 될 조건이었냐면 정수가 될 조건이었기 때문에요. 제가 뭘로 풀 거냐면 지수의 형태로 바꿔. 아까 지수에서 자연수 유리수가 될 조건 했지. 그래서 이 친구를 지수의 형태로 바꾼 다음 고민을 할 거라고요. 괜찮아요? 아, 얘를 지수로 바꾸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지금부터. 자, 그럼 육십사가 등장했기 때문에 얘는 이의 육 승. 그 다음에 사 엔 플러스 십육분의 삼. 넌 앞에 사였어요. 그런데 제가 얘를 육을 이렇게 앞으로 보내볼게요. 괜찮아요? 그러면서 이꼴 음의 정수니까 p라고 안 쓰고 마이너스 p라고 적어볼게요. 그럼 제가 p 대신에 마이너스 p를 적었다는 거는 p는 음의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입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로그 이에 사 엔 플러스 십육분의 삼은 자, 여러분 이거 삼분의 이죠? 이분의 삼 피예요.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안 되고 어디까지 봐야 된다고? 지수까지 가야 됩니다. 자, 로그가 자연수 정수가 될 조건은 다 지수로 바꿔서 풀어요. 그럼 얘는 어디 갔지?
마이너스.
음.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피는 사 엔 플러스 십육분의 삼. 괜찮아? 그러면서 여기는 마이너스를 뗄 거거든, 지금부터. 양변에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 맞아요? 그러니 이의 이분의 삼 피는 삼분의 사 엔 플러스 십육입니다.
따라왔어요. 자, 계속 갑니다. 그럼 우리 이게 자연수 정수가 될 조건은 어떤 느낌이 와야 되냐면, 자, 정수가 될 조건은 아까 지수에서 제가 요 모양을 만들어야 된단다 라고 하지 않았어요? 자연수 이꼴 소인수분해 꼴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죠? 그러면 얘를 다시 보면 요건 분수잖아 지금. 이래 두면 안 돼. 어떻게 할 거냐면 삼 곱하기 이에 이분의 삼 피가 사 엔 플러스 십육입니다 라고 적어볼게요. 괜찮아요? 제가 굳이 굳이 사를 묶은 건 그냥 십육이 너무 꼴보기 싫어서 그랬는데 안 묶으셔도 별로 상관없어요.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스탑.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지? 음의 정수가 되게 하는 천 이하의 자연수 누구를 찾아야 돼요? n들을 찾아야 돼요. 지금 천 이하라니 너무 문제가 어려운 거 아닐까요? 막상 해보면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평, 학교 내신과 교육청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평가원 문제는 믿어도 돼요. 우리가 할 수 있게 줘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깔려야 돼. 아, 설마 내가 하다 보면 되게 주기 처음에 저 천을 구하라고 할까? 규칙성이 나오든 수의 개수가 적든 어떻게 됩니다. 쫄지 말고 들어가 보는데, 그래? 그럼 일단 여기는 무조건 자, 이거, 이거 large n에 해당하자. 이게 자연수 맞잖아, 친구들. 왼쪽이 뭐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지수꼴로 정리되어 있는데 요 지수가 음화정이 돼야 된다고. 그죠? 요건 상관이 없어, 이 삼은. 친구들, P가 뭐가 돼야 될까? 자연수가 되면 돼. 어떤 자연수? 이의 배수인 자연수. 다시 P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짝수가 되면 되겠지. 그래야 이거를 지수를 약분을 해낼 거 아니야. 해봅시다. P에다가 이를 넣어보면 삼 곱하기 이의 삼 승이 사의 n 플러스 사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약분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엔 이가 나오죠? 자, 구하는 게 n의 합이기 때문에 n을 다 직접 구하셔야 돼요. P에다가 사를 넣어보면 삼 곱하기 이의 육 승이 나오죠? 너는 사에 n 플러스 사예요? 그래? 그럼 너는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사 승이겠네? 이거 사십팔이거든? 그럼 n은 얼마예요?
사십사예요. 그 다음에 p에 육을 넣으면 삼 곱하기 이에 구 승이 나올 건데 넌 사에 n 플러스 사겠네? 그리고 또 한번 약분 싹싹 해보면 칠이죠. 그리고 삼 곱하기 백이십팔이 얼마야? 너무 어려운 계산인가? 삼백팔십사예요. 어. 그래서 n이 삼백팔십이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p에다가 팔을 넣어봤는데 삼 곱하기 이에 십이 승이 나오네요. 얘들아, 이의 십이 승에서 사를 나누어내면 너 이의 십 승이거든? 친구들 이의 십 승이 얼마지? 천이십사에다가 곱하기 삼 하면 되게 클 거 아니야. 사를 빼본들 천 이하 일수는 없... 어, 뭐, 뭐야? n이 몇 개밖에 안 나와요? 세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n의 합은 여러분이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십 번 가볼게요. 자, 얘들아, 십 번은 쌤이 지금부터 쭉 풀이를 해드릴 건데 풀이하다가 틀릴 거예요. 제가. 제가 잘못된 과정으로 풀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답이 안 나올 거거든요. 를 찾아주세요. 뭘 잘못했는지. 자, 어제 앞반에서는 두 명이 찾았습니다. 할 수 있잖아. 아니야? 자, 로그 이에 잠깐만. 얘들아, 지금 수업 시간에 하는 거는 있잖아. 필기를 완전히 베껴서 다 적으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저 중에서 내가 가져가지 않으면 못할 것 같은 부분 위주로 가시고, 자, 오늘 수업분은 백 퍼센트 다 촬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 문제는 다시 들어야겠다 하시는 건 찾아보세요. 오케이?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아, 힘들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필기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제가 초반에 설명해드리는 아이디어 부분들 있지. 아, 그러니까 내가 다시 풀 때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으면 이걸 풀겠네 하는 부분들 위주로 정리해 가시면 되고요. 해당 문제는 뒤에 과제책에 동일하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다시 푸시게 될 거예요.
자, 십 번 갑니다. 로그 이에 루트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 엔 플러스 칠십오 마이너스, 로, 에, 마이너스 로그 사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 로그 이에 루트, 야, 나 그 사이에 까먹었어. 뭐였지?
마이너스 n 제곱 플러스 십 엔 칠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 배 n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칠십오 빼기 로그 사에 케이엔 맞아요? 빼기 십, 아이씨, 칠십.
칠십오.
야, 이걸 그새 까먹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 여러분, 얘가 영보다 어떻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딱 봤더니 쌤 말했어. 얘들아, 내가 이 문제에서 중간에 뭔가 잘못되는 풀이 하나가 있을 거야. 를 찾아와. 여기가 밑이 얼마예요? 이입니다. 여기가 밑이 얼마예요? 아, 네. 미안해. 한마디를 안 했다. 중요한 거. 이거 찾는 사람 커피 쿠폰 입니다. 선착순 일 인. 자, 그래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예요. 친구들, 그러면은 나는 일단 로그 계산을 하는데 밑이 달라요. 그죠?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밑부터 맞춰야 돼요. 그치? 얼마로 맞출 거야? 그쵸? 사로 맞출 겁니다. 이보다 사가 쉬워요. 왜요? 얘를 제곱, 제곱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뺀 게 영보다 크다고 했지? 그럼 나는 이 부등호를 여기로 옮겨도 되겠니? 이렇게 바꾸어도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볼까요? 로그 사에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십 배 n 플러스 칠십오 가 로그 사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고요. 밑이 사니까 밑이 일보다 큰 로그죠? 이렇게 해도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 넘기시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 플러스 k의 n은 영보다 크고요. 다시 말하면 n은 영하고 십 플러스 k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걸 만족하는 n의 개수가 열두 개다 라고 했고 k 자연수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열두 개다 라는 말은 일부터 십이가 들어간다는 소리잖아? 그럼 넌 십삼이겠네?
칠십오.
아, 재미없어. 이 새끼 너무 빠르잖아. 자, K는 삼이 되죠. 라고 하고 답이 없다라는 말까지 하려고 했는데 민준이가 벌써 말을 끝냈네? 뭐를 안 썼다고요, 제가 지금? 진수 조건을 안 썼습니다. 맞죠? 그리고 여러분 이 문제에서 평가원이잖아. 빨리 보기 봐, 얘들아. 구, 아, 육, 칠, 팔, 구, 십이지 답이. 고마운 거야. 야, 거기 삼 있었으면 분명히 오답률 올라가. 그지? 만약에 이렇게 누군가 니네 이렇게 안 풀 것 같아? 시험장 들어가면 이렇게 안 풀 것 같아? 다 푼다고. 진수 조건 생각해요. 언제요? 처음 문제를 봤을 때 생각하거든요. 계산하다가 까드세요. 딱 삼이 나왔지. 근데 보기에 삼이 있어. 좋다고 찍는다고요. 이게 틀려요. 근데 지금 이 문제는 보기에 삼이 없기 때문에 아, 뭐가 잘못됐구나를 한번 감지를 할 수 있죠. 자, 그러고 아, 맞다. 진수 조건 써야지 라고 넘어가면 해피엔딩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락 엔딩이 뭔지 알아? 근데 나 완벽한데 내가 갑벽하게 풀었는데 왜 답이 없지? 평가원인데 선생님이 평가원 잘못될 리가 없다고 했는데. 근데 이 문제 번호가 막 구 번이야 막. 어떻게 돼요? 이, 이게 나락 엔딩인 거야. 자, 그러니까 진수 조건이 되게 중요합니다. 정신 똑띠 차리시고 가봅시다. 자, 그러면 부등식이 여러분 세 개인 거야. 첫 번째, 일단 이 부등식이 하나가 나왔죠. 자, 두 번째 부등식 갈 건데요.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여야 되죠. 맞니? 근데 여러분 사실은요, 이 친구는 이 친구보다 어떨 거잖아? 클 거지. 그러면 얘만 영보다 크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A가 B보다 크다 상태잖아. 근데 나는 A도 영, 영보다 커야 되고 B도 영보다 커야 되니까 조건 두 개 다 써야 되지. 인데 B만 영보다 크면 A가 영보다 큰 건 자동 완성 아니냐고. 그죠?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볼 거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 영보다 큽니다를 쓸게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부등식은 N은 누구보다 작아요? K분의 칠십오보다 작겠죠. 자, 그럼 이제 써보면 첫 번째. 자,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해볼게요. 자, 얘하고 얘를 내가 부등식을 살짝 이렇게 연립을 해서 수, 뭐야 이거? 수직선 위에 나타낼 건데 얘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보세요. K분의 칠십오가 여기 있었다고 해봅시다. 괜찮아요? K분의 칠십오가 여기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가는 엔딩이 하나 있죠. 두 번째. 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십 플러스 k인데 k분의 칠십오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정리될 수도 있어요. 맞아? 그럼 거나야 여기에 일부터 십이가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리고 여기에 일부터 십이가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나오는 k값들이 있을 거 아니야. 를 찾을 건데 잠깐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애들 봐봐. 그럼 얘가 얘보다 작아야 되지. 아니, 이 차 방정식 나오겠지 이거. 이 차 부등식 나오겠지. 근데 k 무슨 수게? 자연수거든. k에다가 삼 넣어봐. 여기 얼마야? 십삼이지. 여기 얼마야? 이십오야. 사 넣어봐. 십사지. 여기 얼마야? 아 몰라. 좀 커. 자, 근데 오 넣어봐. 십오지? 너 얼마야? 십오야. 그때 똑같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요 상황은 아 얘는 k가 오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와요. 얘는 k가 그럼 오보다 클 때 이렇게 나와요. 자연수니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 오면 안 돼요?
오면 어떻게 돼요? 겹치죠.
쳐도 되잖아.
뭐 안 될 이유까지는 없는데, 자 k가 오잖아? 어, 굉장히 똑똑한 이야기였는데 여기가 영이고 그럼 얘가 십오겠죠? 그러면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게 몇 개가 나와요? 열네 개가 나와요. 그래서 답에선 좀 멀어집니다. 경우를 나눠야 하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럼 이 경우에 내가 이제 여기에 몇 개가 들어가면 좋겠어? 열두 개가 들어가면 좋겠지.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게 누구예요? K가 얼마? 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 경우는요. 여기에 지금 누가 들어가야 돼? 십이가 들어가야 되지? 그러니 내가 식을 쓰기를 십이 K분의 칠십오 이렇게 되고요. 십삼은 여기 옵니다. 부등식 풀어보시면 되는데 얘를 만족하는 K는 육밖에 없어요. 괜찮아? 그래서 만족하는 K가 얼마였기 때문에? 육이었기 때문에 답은 둘의 무엇이었죠? 합이었죠? 헉! 육이 아닌가? 더하기를 못했구나. 더하면 얼마예요? 구입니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돼요. 괜찮아요? 자, 지금 요 세 문제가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만났을 때 절대로 쉽지 않았을 문제지만, 자, 이 친구들은 그럼 내가 팔십 점을 만, 만드는데, 팔십팔 점을 만드는데 도움이 안 되는, 내가 빼도 되는 세 문제, 다섯 문제냐? 아니에요. 거긴 속하지 않아요. 아, 이건 결국 우리가 반드시 맞춰야 할 문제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다음 문제들로 넘어갈 건데, 일단 여기까지 정리할 시간 제가 오 분 드려요. 혹시 정리 다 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일 번, 구 번, 십 번 풀었잖아요. 중간에 이 번부터 팔 번까지 풀어보시면 됩니다.